안녕하세요. 마술사 고두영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마술은 바로 Cups and Ball 마술입니다. 이 Cups and Ball 마술은요, 컵 3개와 공 3개를 이용합니다. 공 하나를 컵 위에 올려두고 마술사가 이 마술 지팡이로 쓰리쓰리 마술이 얍 하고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공은 컵을 통과해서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. 와우! 자, 한 번 더 해보죠. 컵 위에 공 하나를 올려두고 제가 다시 한 번 더 쓰리쓰리 마술이 야 하고 신호를 주면 두 번째 공 역시 컵을 통과해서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. 자, 마지막입니다. 공 하나를 컵 위에 올려두고 마술 지팡이로 쓰리쓰리 마술이 야 하고 신호를 주면 마지막 공 역시 컵을 통과해서 모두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 Cups and Ball 마술이었습니다. 자, 어떻게 신기하셨나요? 자, 바로 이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컵앤볼 마술의 비밀입니다. 컵 3개와 공 3개로 하는 이 컵앤볼 마술의 비밀은 비밀스러운 공 하나가 숨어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. 이 비밀스러운 공 하나는 중간 컵에 들어가 있고요. 중간 컵은 컵의 중간 쪽에 들어가게 됩니다. 컵을 위로 향하게 잡은 뒤에 아래쪽 컵부터 한 개씩 내려놓으면서 이 마술을 시작합니다. 이미 중간 컵 밑에는 공 하나가 떨어져 있습니다. 공 하나를 중간 컵 위에 올려두고요. 나머지 컵을 쌓아준 뒤에 마술의 신호가 이루어지면요, 컵 밑으로 공 하나가 떨어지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중간 쪽에 공 하나가 들어가 있게 되고요. 다시 쌓아주게 되면 이미 공은 두 개가 있게 되고 공 하나를 올려둡니다. 다시 마술의 신호가 이루어지면 공은 밑으로 통과하게 됩니다. 같은 방식으로 마지막 공 역시 중간 컵에 올려두고요. 다시 신호가 이루어지면 컵 밑으로 모두 통과하게 되는 컵앤볼 마술이었습니다.